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정연수입니다. 삼십 대 여성분이 자궁이형성증 고위험군 발견으로 질문 주셨습니다. 자궁이형성증의 정식 명칭은 자궁경부이형성증이며 자궁경부의 세포가 변형되는 것을 의미하는데 암으로 진행되는 전 단계이기 때문에 임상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러한 자궁경부 세포의 변형을 유발하는 원인은 흔히 사마귀 바이러스로 알려진 에이치피브이 바이러스, 즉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의해서 생기게 됩니다. 그럼 에이치피브이 바이러스는 한 가지 종류냐 하면 그렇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에이치피브이 바이러스는 백 가지 종류 이상으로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자궁경부암을 유발하는 확률이 높은 것들을 고위험군, 상대적으로 조금 안전한 것들을 저위험, 저위험군으로 분류하죠. 따라서 연구된 바로는 고위험군 바이러스에 감염된 경우 자궁경부암 또는 항문, 항문생식기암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으며 저위험군 바이러스에 감염된 경우 비교적 가벼운 자궁경부 병변과 성기 부위 사마귀 등을 유발하게 됩니다. 따라서 질문자분처럼 고위험군이 발견된 경우에는 주기적인 검사 이외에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일반적으로 자궁경부 이형성증의 진행 과정은 변형의 정도에 따라 일, 이, 삼 단계로 나뉘어지는데 일 단계일 때는 경과 관찰을, 이 단계, 삼 단계에서는 적극적인 치료를 필요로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병의 초기인 일 단계부터 미리 치료하는 것이 자궁경부 이형성증이 진행되는 것을 막는 지름길입니다. 현재 일 단계이지만 고위험군 바이러스가 확인된 만큼 바이러스 한방치료를 적극 권장합니다. 한방치료를 통해서 고위험군 바이러스가 검출되지 않을 때까지 치료를 반복하시면 됩니다. 많은 환자분이 한방치료를 통해서 고위험군 바이러스 정도를 개선시켜가고 있습니다. 자궁경부 이형성증으로 한의원에 내원하시면 진료 후에 환자분의 체질과 면역 상태를 확인하고 바이러스에 높은 면역력이 있는 약제를 환자분 체질에 맞게 선별하여 처방하게 됩니다. 수술은 현재 이형성 세포를 제거하는 것이며 바이러스를 제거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수술 후에라도 한방 바이러스 치료가 필요하게 됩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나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시다면 한의원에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